네, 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네, 오늘은 2020년 5월 22일 오후 8시 34분입니다. 방금 당근마켓에서 중고 배낭, 등산 배낭 하나 구입했습니다. 예, 만원, 만원에 샀습니다. 예, 에이글 등산 배낭 45리터. 예, 만원에 샀습니다. 예, 차비까지 하면 13,000원 정도. 예, 왔다 갔다 해서. 가끔 당근마켓에 이렇게 득템할 수 있는 품목이 올라옵니다. 근데 에이글이 우리나라에선 별로 인기가 없나 봅니다. 이 브랜드 자체가 뭐 프랑스 브랜드라고 나와 있는데, 뭐 이게 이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10,000원 이상은 하겠죠. 예, 새 거일 때는 10,000원 이상 할 겁니다. 45리터이기 때문에. 예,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예, 10,000원에 산 거. 이게 원래 그 판매자분이 20,000원에 올렸는데 그때 굉장히 망설였어요. 이게 저는 45리터 정도가 필요했고, 지금 있는 배낭이 너무 무겁고 무거운 반면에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그래갖고 좀 불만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약간 위에가 좀 찢어져 가지고 이제 슬슬 버릴 때가 와서 배낭이 필요했습니다. 예. 그때 이제 이게 이 에이글 배낭이 이제 당근마켓에 집 근처에서 올라온 것 중엔 제일 괜찮았는데, 가격하고 20,000원하고 45리터하고 요게 이제 망설이고 있었는데 반은 포기하고 있었죠. 20,000원이면 좀 가격이 애매하거든요. 등산 가방은 20,000원 이하, 그냥 10,000원 정도에 사는 게 가장 뭐 손해도 안 보고, 손해를 안 보는 것 같아가지고. 왜냐면 동묘에 가서도 거의 10,000원, 15,000원이면 새 제품을 거의 살 수가 있거든요. 예, 새거 근접한 그냥 새 거의 깨끗한 거를 한 15,000원, 20,000원만 줘도 깨끗한 거 살 수 있거든요. 그만큼 등산 배낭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생각보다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뭐 블루마운틴이나 뭐 이렇게 비싼 거는 뭐 동네에서도 비싸게 나오지만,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뭐 배낭 같은 경우는 뭐 유명한 브랜드조차도 거의 한 30,000원 이하에서 거의 살 수가 있거든요.
중고지만 중고 같지 않은, 등산 가방 자체는 원래 잘 안 찢어집니다. 튼튼하고 또 원래 튼튼하게, 등산 배낭 자체가 튼튼하게 나오기 때문에 가볍고 튼튼한 소재를 쓰기 때문에 웬만하면 거의 빨면 거의 새 거하고 비슷합니다. <laughs> 뭐든지. 아무튼 요거 한번 언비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비닐. 이거는 뭐 쿠팡에도 뭐 가방이 별로 안 올라와 있어가지고 가격을 비교할 수가 없어요. 얼마인지 모르겠고 저는 10,000원에 샀습니다. 에이글이고요. 뭐 이렇게 뭐 불어로 써 있어요. 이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만져봐도 몇 번 쓰지 않았다는, 그 주인분이 몇 번 안 쓰셨다 했거든요. 정말이에요. 딱 만져보니까 딱 새 거란 느낌이 들더라고요. 딱 새 거예요. 거의 새 거. 만져보면 아, 거의 새 거다는 느낌이 와요. 예, 거의. 예. 그리고 요거는 보면 아, 여기 요게 뜯을 수도 있고 여기 쇠가들 달려 있어요. 쇠가. 아, 나 또 쇠 있는 걸 또 등산 배낭을 또 <laughs> 아, 이거 메고 오는데 엄청 가볍더라고요. 이거 한 1kg도 안 나갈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 무게면 1kg 나가겠나? 1kg 나가겠다. 예. 아무튼 굉장히 가볍고요. 우선 깨끗하고요, 전반적으로. 그 다음에 45리터라 뭐 일반적인 웬만한 등산을 갈 거에는 충분히 뭐든지 많이 넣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만져봐도 다 새 거예요. 이거는 거의 새 거예요. 봐도 뭐 운이 좋네요. 예, 운이 좋았습니다. 예, 판매자분에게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바닥에도 이렇게 여기가 이제 방수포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 또 자크가 있어 가지고, 이게 자크가 있어서 이게 여기하고 이렇게 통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떠서 여기 밑에 있는 것도 바로 끝낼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좋은데요? <laughs> 10,000원이라서 더 좋습니다. 예, 우선 역시 넣을 곳이 많네요. 예, 넣을 곳이 많고, 이렇게 방수포도 이렇게, 아유, 방수포도 깨끗하네요. 예, 깨끗한 거 주셨어요. 예, 아주 깨끗하네요. 예, 몇 번 안 쓰셨다는 게 거짓말이 아닙니다.
뭐 바닥을 보면 거의 알잖아요. 바닥이 뭐 이 정도니까, 예. 바닥이 뭐 깨끗할 정도니까. 물론 빨았을 수도 있는데 그 빤 거하고 이렇게 처음 새 거를 만지는 이 느낌 있잖아요. 예, 그 느낌이거든요. 이게 딱 새 거를 만질 때 그 느낌. 예, 너무 딱 잡는 순간에 아, 내가 잘 샀다 하는 걸 느낌이 오더라고요. 예, 여기에도 이렇게, 예. 예, 자크도 뭐 새 거라서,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여기에도, 예, 이렇게 주머니가, 예, 많이 있네요. 예, 요거 이제 오면서 요거 이제 전부 다 이렇게 이제 뭐야 벨트는 다 끼워 봤거든요. 예, 다 잘 끼워집니다. 역시 새 거라서. 예. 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예, 예, 신이 허스키김 너 등산 좀 더 많이 해, 열심히 해서 살 좀 빼 하는 계시로 알고, 예, 잘 쓰겠습니다. 예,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예, 등산이 한결, 예, 좀 폼이 나는 등산이 되겠네요. <laughs> 폼이 나는 등산이 가볍고, 예, 폼이 나는 등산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당근마켓에서 잘 못 살 수도 있지만 거의 웬만하면은 거의 뭐 개인이 중고물품 팔 때는 좀 더 싸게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저도 역시 모니터를 최근에 삼성 모니터를 팔았는데 3만원에 팔았어요. 24인치를. 내가 그거를 4, 5년 전에 24만원 주고 샀는데, 예. 그러니까 그렇게 싸게 내놓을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실질적으로 팔리지가 않거든요. 예, 업자가 아닌 이상은. 예, 어차피 집에 두면 쓰레기니까, 예, 적당한 가격, 예, 업자에게 넘기면 뭐 5,000원, 5,000원, 만원도 안 주고, 안 주는 모니터기 때문에 그냥 3만원 정도에 넘기고, 예, 쓰시는 분도 가져가서 큰 이상이 없으면 그냥 쓰시겠다고. 왜냐면 가격이 만족스러우니까 별 이상이 없으면 쓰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서로가 좋은 거죠. 예, 이렇게 재활용되고 그러면은 국가적으로도 쓰레기가 덜 나오니까 좋은 거고, 예, 이렇게 당근마켓이나 이런 중고물품이 활성화될수록, 예, 쓰레기 배출량은 아무래도 적어지겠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허스키김의 에이글 등산배낭 45리터 만원에 산 거, 예, 예, 중고 만원에 산 거, 예, 언비닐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